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디저트로 가끔 해먹는 오븐 없이 바나나빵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준비한 재료는 바나나 두 개, 계란 한 개, 황설탕 두 스푼, 베이킹 식소다 티스푼으로 반 스푼 준비했고요. 버터 준비했는데요. 버터가 색다르지 않습니까? 제가 이 버터 보관법 화면 우측 상단에 링크 클릭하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. 버터는 한 조각 사용할 겁니다. 이십 그램입니다. 빵 구울 팬 준비했는데요. 이 팬이 이제 지름이 중요하거든요. 이거 지름이 이제 이십오 센티미터 딱 나오네요. 팬 사용할 때 작은 사이즈 팬을 사용해 주세요. 그래야지 빵이 두껍고 먹음직스럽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재료는 만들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계란 하나를 깬 다음에요. 소금 사분의 일 스푼, 황설탕 한 스푼, 계란을 충분히 풀어주세요. 초코우유 백 밀리리터 정도 넣습니다. 베이킹 식소다 반 티스푼, 예, 그리고 다시 이제 이렇게 섞어주세요. 밀가루 종이컵 한 컵입니다. 백 그램입니다. 예, 그래서 천천히 저어주세요. 반죽할 때 너무 초코우유를 많이 넣고 하면은 반죽이 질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적당량 넣고 처음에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. 예, 이렇게 어느 정도 반죽이 됐을 때 올리브유 한 스푼 이렇게 넣고요. 또 저어주세요. 반죽이 마지막에 됐네요. 어떻게 한 번에 딱 돼보네. 네, 이렇게 비닐을 잠시 덮어놓고 삼십 분만 발효를 좀 시키겠습니다. 바나나를 잘라 보겠습니다. 반으로 이렇게 싹 나눠줍니다. 먼저 팬을 가열해 주세요. 팬이 충분히 가열됐을 때 버터 한 조각 이십 그램입니다. 버터를 충분히 녹여주세요. 버터가 어느 정도 들어가야지만 고소하니 빵이 맛있어집니다. 황설탕 한 스푼 사용합니다. 예, 설탕을 살짝 뿌려주세요. 가스불을 약하게 줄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나나를 구워줍니다.
삼십 분 동안 발효시킨 반죽을 붓습니다. 여기서 이제 천천히 펼쳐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쁘게 됐으면은 뚜껑을 닫고 십 분 동안 약불로 해주겠습니다. 너무 센 불로 하면 타거든요. 십 분이 지났습니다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짜자잔 짠! 이야, 맛있게 되어버렸네. 이것이 바로 바나나빵 아닙니까? 살짝 이렇게 잘 띄어지게 한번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달라붙지가 않거든요. 접시를 엎은 다음에요. 쫙, 이야, 기가 막히게 되어버렸네. 이것이 바로 오븐 없이 만드는 빵 중에 최고의 빵, 바나나빵 아닙니까? 가정에서 주부님들 간식으로 이렇게 꼭 한번 만들어 드십시오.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